한국철도공사 서울역장이신 윤중한 역장님이십니다. 이제 우리 시에도 2010년 12월 15일 KTX가 개통되는 등 전국의 철도 교통 환경이 변화되고 있습니다. 또한
우리 윤중한 우리 역장님 이렇게 만나 뵙게 돼서 대단히 반갑습니다. 그리고 서울 우리 김동석 부역장님, 뭐 여기 이 마산역이나 중앙역의 역장님 가끔 한 번씩 뵙니다만 두 분을 오늘 모처럼 이렇게 만나 뵙는 것 같습니다. 대단히 반갑습니다. 굉장히 많이 증가하고 있는 것 같고, 뭐 그 바람에 여기 그 마산역이나 우리 중앙역, 창원역에 우리 역장님과 역에 또 관계자들께서 고생도 많이 하시고 이렇게 하시는데, 뭐 우리 시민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그 여기에 대기업 임원들도 많고 하다 보니까 굉장히 편리하고 아주 참 어떻게 보면 뭐 시민생활에 많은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. 감사드립니다. 고생했습니다만 해양관광으로 보면 동해안과 남해안인데 서해안도 물론 있습니다만 남해안의 어떤 그 자연경관 관객을 유치하고 그런 걸 통해서 이제 지역 활성화를 위해서 노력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.
그 마산에 잠깐 근무를 하면서 마산을 온다는 그 기대가 너무 많아서 그런 건지 잠을 제때 못 자고 또 이불을 안 덮고 자더니만은 그 여름 감기가 조금 들려가지고 <laughs> 그 목소리가 조금 이상해졌습니다. 양해 바라고요. 9월부터 12월 말까지 약 4개월 짧은 기간 제가 근무를 했었고요. 마산역 그때 관리역장이었죠. 한 4개월 하고 그 전에 또 제가 쭉 거기 그 부산지방철도청이라고 해가지고 부산에 입사를 하면서 쭉 오래 근무를 했었습니다. 그리고 창원역에 하차를 했는데 그 제가 근무할 때 또 그 전에 이렇게 부산지방철도청에 근무할 때 그 어떤 선로가 아니구나, 굉장히 가까워졌구나라는 걸 제가 오늘 내려오면서 약 한 2시간 50분 정도 새삼스럽게 느꼈습니다. 아, 마산? 이렇게 창원 위력이라는 것이 처음에는 잘 짐작을 못하는데 조금 한 1, 2년 지나고 보면 아, 이래서 이게 그 길이라는 것이 그렇게 중요하구나 라는 걸 한번 새삼스럽게 느끼게 되고 저도 그렇게 느끼고 있습니다. 특히 그 완행이 53분 걸립니다. 완행열차는 6분에 한 대가 있고 급행은 3을 새삼스럽게 제가 또 많이 느꼈습니다. 아까 또 저희들 점심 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우리가 역장님 암만 도와주시고 싶어도 우리가 상품을 제대로 내야 돼. 관광 상품을. 그 벚꽃, 진해 벚꽃 군항제나 뭐 가을 국가축제나.
자, 이제 부역장님하고 같이 오시죠.
예.
예.
이렇게. 예.
저는 이제 우리 역장님.
역장님 이렇게 좋은 기회 만들어줄 때 잘 하세요.
지시겠습니까? 예.